예, 감자 뿌리는 밑에서 내리는 것이 아니고요. 요 싹 바로 밑에서 뿌리가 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깊게 심어야 되겠죠. 감자 이 두둑은 최대한 넓게 또 최대한 높게 하면은 이쪽으로 많이 달리고 또 많이 굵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노지 감자 심을 때가 되었습니다. 예, 여기에 지금 한 백 평 정도를 심을 텐데요. 예, 이것은 두백 감자, 예, 또 저쪽에는 조풍 감자, 이렇게 몇 가지를 오늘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제 씨 쪼개고 이제 삼 일 동안 건조를 했습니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감자 심을 때 심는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면 제일 좋습니다. 예, 싹이 위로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최대한 깊게 꼭 눌러줍니다. 예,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 예, 싹이 위로 향하도록 해서, 예, 유황가루를 묻혔기 때문에 이대로 심으면 부패가 생기지 않고 아주 잘 자랍니다. 예, 감자 심을 때 깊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심으면 좋습니다. 이제 모종삽이 약 한 십오 센티미터 되거든요. 그래서 콕 이렇게 모종삽으로 콕 찔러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나중에 깊게 심으면 이쪽에, 예, 감자가 많이 맺힙니다. 예, 그래서 감자 이 두둑은 최대한 넓게 또 최대한 높게 하면은 이쪽으로 많이 달리고 또 많이 굵어집니다. 예, 이렇게 깊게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뿌리가 여기에 지금 뿌리가 내리면 이쪽으로 많이 맺히도록 해야 됩니다. 예, 비닐을 잘 덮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바람이 안 들어가야 나중에, 예, 풀도 잡초도 나지 않고.
예, 노지 감자는 너무 일찍 심으면 서리 피해로 나중에 실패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삼월 십구일이거든요. 이때 심으면 딱 적깁니다. 또 너무 늦게 심으면 수확기 장마철에 수확기가 되면 안 되니까. 예, 감자 재배 기간이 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되니까 역산해서 장마 전에 캐려면 이제 지금 좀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싹 틔우게 하면은 약 한 십오 일 정도는, 최소한 십오 일 정도는 재배 기간을 늘려주는 효과를 보죠. 네, 이고랑부터는 쪼개지 않고 통감자로 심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오십 그램, 육십 그램 나가는 건데요. 그냥 통감자로 심으면 아주 튼튼하게 잘 큽니다. 자, 이제 싹을 잘 틔웠고요. 통감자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 통감자로 심으면 예, 단면이 쪼개지 않기 때문에 부패도 오지 않고 아주 실하게 잘 큽니다. 예, 싹이 파랗게 자랐습니다. 싹이 지금 파랗게 잘 자랐습니다. 최대한 깊게 꼭 눌러 놓습니다. 나중에 뿌리가 이쪽으로 많이 형성이 됩니다. 예, 위에서 뿌리가 돌면은 나중에 푸른 감자도 나오고 또 많이 굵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쪽에 많이 붙어야 됩니다. 뿌리는. <clears throat> 감자싹이 지금 여기 보면 눈이, 눈이 여러 군데 났는 것은 나중에 결국은 이건 다 따내야 됩니다. 예, 순치기를 할 때 두 개, 세 개만 놔두기 때문에 이 옆쪽에 눈은 결국은 소용없는 눈이 될 겁니다. 특히 밑에 이 아래쪽에 있는 눈은 예, 아무 소용없습니다. 지금 따내도 됩니다.
이것은 조풍 감자입니다. 저온 창고에 넣지 않고 일반 창고에 보관했더니 싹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싹난 감자를 버리지 마시고 이 싹을 칼로 싹 잘라내고 심으면 요 옆에서 또 생장점이 또 자라납니다. 이 생장점이 새로 돋아나서 나중에 수확할 때 보면 거의 비슷하게 수확기는 거의 같아집니다. 지난해 제가 싹난 감자를 버리지 않고 심어 봤거든요. 조금 늦게 심었는데도 수확은 거의 비슷하게 따라갑니다. 천이나 비닐이나 이걸 깔아주고 이렇게 당겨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끝에 끝을 묻어 놓고 끝을 잡아 놓고 반대편에서 일단 폭만 이렇게 잡아 놓고 살짝 잡아 놓고 이쪽에서 당기면 됩니다. 예, 이제 감자를 다 심었습니다. 예, 처음에는 한 다섯 가락만 심으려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씨감자를 다른 것을 자꾸 구하다 보니까 지금 아홉 고랑을 심었습니다. 아, 면적도 지금 한 백 평 정도 계획했었는데 지금 저까지 약 한 백오십 평은 될 것 같습니다. 예, 두백 감자, 그리고 조풍 감자, 그리고 설봉이라는 감자, 그리고 또 예, 자색, 속이 아주 보라색인 자연 감자, 그리고 예, 길쭉하게 생겼는데요. 여기서는 지게 감자라고 하는데요. 미국 선교사님들이 예, 갖고 들어왔는 그런 품종이 있습니다. 지게 감자. 이렇게 다섯 가지 품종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퇴비도 넣고 또 유기질, 완숙 유기질 비료도 넣고 또 아그로솔포라는 예, 가루 유황, 입상 유황도 뿌리고 이렇게 해서 예, 아주 신경을 썼습니다. 예, 예, 여기는 두 줄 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두 줄 심기를 하게 되면은 일단 지온의 유지가 확실히 유리하고요. 또 수분 유지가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둑이 넓고 한 자리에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가게 되면 수확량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나 많이 나옵니다. 면적당 수확량이 많이 나오죠. 예, 한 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두둑이 여러 개를 만들다 보면은 이 헛고랑이 많이 나오죠. 예, 놀고랑을. 씨감자를 몇 번 구하다 보니까 예, 몇 번 나누어서 싹을 틔우고 또 이렇게 비닐 멀칭하고 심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두백 감자와 조풍 감자에 또 캘 수 있는 수확기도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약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아마 파릇파릇 지금 싹이 올라올 것입니다. 싹이 한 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크면 또 감자 순치기를 해야 됩니다. 보통 세 개 정도 놔두고요. 두 개나 세 개나, 보통 뭐 감자를 굵게 한다고 한 개 놔둔다 그러는데요. 그것은 해보니까 너무 수량이 안 나니까 경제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개도 놔두고 또 세 개도 놔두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지난해 해보니까 두 개, 세 개 놔둬도 감자 굵은 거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한 개 놔두고 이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둑을 아주 넓게 또 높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뿌리가 많이 맺히고 또 여기에 뿌리가 아주 굵은 것, 주먹만한 이런 아주 굵은 뿌리가 많이 주렁주렁 달릴 것입니다. 자, 감자 캘 때 또 한번 기대해 주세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백경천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